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은 우리에게 참 친숙한 본문이 많습니다. 우리 서두에 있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주님의 이 말씀과 특별히 정말 예수님께서 도마의 질문에 답하신 우리 육 절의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유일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어떤 길과 어떤 진리와 어떤 생명입니까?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습니다. 우리가 전날 살펴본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밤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잡히시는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조차 아끼지 않았던 시몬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내가 가는 길을 지금은 내가 따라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자신을 부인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을 하신 그 순간에도 베드로와 제자들은 꿈에도 그런 일이 현실이 될 것이라고 상상을 못했겠지만, 그러나 그들은 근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딘가 가시겠다는데 그 길을 자기들이 따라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제자들은 늘 함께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고, 그래서 그들은 어쩌면 그들의 평생에 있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결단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과정인 것이죠. 이제 그 삶의 마지막 시간이 그들에게 다가온 것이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어디론가 가시는데 따르지 못한다는 이 사실이 마음의 근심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일 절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근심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힘은 무엇인가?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들과 함께 정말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시고 이 모든 가르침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장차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지만 앞으로 겪게 될 그 모든 일들도 그들이 근심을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시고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믿는 그 믿음이야말로 그들이 근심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그 가르침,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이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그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게 될 제자로서의 삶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기에서 믿음에 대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 믿음이 아니, 아니라 무엇인가를 손에 붙잡고 싶어 했어요. 알고 싶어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에게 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이에요. 이 사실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비록 이 땅에서는 떠나 아버지께로 가셨어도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신 것과 동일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제자들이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지만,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곧 승천하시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 근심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약속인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사 절 말씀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안다 그랬어요. 이때 도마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오 절이죠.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 길을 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도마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해 주시지 않았거든요. 어디로 갈 것인지 무슨 차이입니까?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이 길에 대한 의미가 서로가 다르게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도마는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가시고자 하는 어떤 길을 이야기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도대체 어디를 가시고자 하시는가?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가시든 예루살렘을 가시든 유대 땅 어디를 가시든 그 길을 함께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전혀 다른 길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우리가 아는 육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는 그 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가 누구시라는 말씀이죠? 예수님 자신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길이라고 한다면 제자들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적어도 잘 아는 사람이죠. 예수님을 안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함께 하셨고 어떻게 행동하셨고 거하셨는지를, 그리고 무엇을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지를 이 제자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도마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하시는 곳, 그리고 장차 그의 제자들과 예수님이 구원하신 그 영혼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 집, 오늘 육 절의 하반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친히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어주신 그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바로 제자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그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의 정말 그 근원이 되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라는 말은 그 길이에요. 그 진리예요. 그 생명이에요. 우리가 아는 대로 다른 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의 강림을 경험한 이후에 그들이 그 땅에 선포한 베드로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이 강림한 이후에 그들은 세상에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이 땅에 선포했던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때는 몰랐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그 길을 찾은 것이죠. 그 진리를 깨달은 거예요. 그 생명을 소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길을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는 그 길을 찾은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이에요. 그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게 될 줄을 전해주고 알려줘야 할 사람이라는 것이, 다시 말하면 예수의 증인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 즉 하나님께로 오도록, 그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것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른 데서 길을 찾으면 안 돼요. 다른 데서 진리를 찾아 헤매면 안 돼요. 다른 데서 우리의 생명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방황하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 안에 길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찾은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세상 가운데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하나님과 자신이 하나이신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복이요 은혜였어요. 하나님을 알았고 또 보았다. 누구를 알고 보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보았기 때문에. 이것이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은혜요, 사명이요, 능력이었다는 것이. 여러분, 그런데 또 빌립이 묻습니다. 팔 절이죠. 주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여러분, 빌립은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었어요. 빌립은 어떻게 보면 성경의 믿음의 영역보다는 참 지혜와 또 한편으로는 세상적인 계산에 굉장히 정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코자 하시기 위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 이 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라고 물을 때 빌립은 얼마면 됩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 정도로 모든 일에 대해서 상황 판단과 계산이 빠른 사람이었어요. 그런 빌립이 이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갑자기 질문이 떠오른 거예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달라는 것이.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십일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믿음이라는 것이. 보여주세요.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다면 내가 믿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믿으라는 것입니다. 믿으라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신앙 안에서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선물입니다. 선물이에요. 우리가 알지 못하고 우리가 보지 못했어도 마치 아는 것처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살아가게 하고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힘이요, 우리의 경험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갔습니다. 하늘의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믿음에서 떠나 우상을 섬겼던 많은 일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한 것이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된다면요, 우리도 그와 다를 것이 없이 언젠가 넘어지게 말, 넘어지고 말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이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과 언약을 체결하실 때 행위 언약이었어요. 어떤 말입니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의 행위에 하나님은 영생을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지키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할 것이라고 선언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은 어떤 선한 일을 했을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체험과 우리의 경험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믿음이 훨씬 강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니 믿음이면 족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길과 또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 앞에 생생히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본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약속을 따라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예수님의 한 말씀은 똑같아요. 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마지막 잡히시던 그 밤 제자들에게 그 마지막 순간에 하셨던 말은 똑같은 말이었어요. 나를 믿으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하루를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믿음의 대상은 다른 어떤 것도 될 수 없어요. 오직 누구를 믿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이 어떠한 자리에서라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 주님이 주의 뜻 안에서 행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우리 모두 확신하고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